안녕하세요. 우주 총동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티비입니다. 오는 십육 일 밤 열한 시 십 분 방송 예정인 고품격 토크쇼 MBC 라디오 스타는 송일국, 배혜선, 정동원, 조혜련, 트릭스가 출연하는 지치면 가만 안 두겠어 특집으로 꾸며집니다. 정동원은 일 년 전 라스에 출연했을 때와 달리 폭풍 성장한 모습으로 등장해 눈길을 끕니다. 그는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에서 백칠십삼 센티미터로 자랐고, 여기에 정동원은 이 년 전 촬영했던 중학교 일 학년 새내기 시절 사진과 백팔십 도 달라진 졸업사진을 공개해 시선을 강탈할 예정입니다. 현재 정동원은 학교 생활과 곧 발매할 새 앨범 준비 활동을 바쁘게 병행하고 있다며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그는 하루하루 바쁘지만 항상 등교한다라고 밝히면서 매일 출석하는 이유를 전합니다. 이어 정동원은 요즘 나이 들었다고 느낀다라며 열여섯 살의 귀여운 고민을 토로해 녹화장을 웃음바다로 만듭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개나리 학당 등 가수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 진행 실력을 뽐내며 엠씨 꿈나무로 발돋움 중인 정동원은 라스 엠씨들에게 전수받고 싶은 진행 꿀팁이 있다고 문의한다고 합니다. 과연 정동원이 배우고 싶어하는 스킬이 무엇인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또한 정동원은 가수 임영웅과의 끈끈한 우애를 자랑해 이목을 집중시키는데요. 특히 그는 사진 한 장 때문에 온라인에서 임영웅과의 뜨거운 브로맨스를 불러일으켰던 사연을 전한다고 해 궁금증을 자극합니다. 그런가 하면 정동원은 라디오스타를 통해 소년스러운 모습을 벗어던지고 사내로 변신할 것을 예고합니다. 그는 댄스 트릭스와 셋방 챌린지, 클레버 무대를 선보이며 오빠미를 뽐낸다고 해 본방사수 욕구를 끌어올립니다. 정동원과 임영웅의 브로맨스를 불태우게 만든 사진의 정체는 오는 십육 일 밤 수요일 열한 시 십 분에 방송되는 라디오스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한편 라디오스타는 엠씨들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촌철살인의 입담으로 게스트들을 무장해제시켜 진짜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독보적인 토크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성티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